세상의 변화를 알아가는 즐거움. 투자로 인생을 바꾸는 사람들. 와이즈클럽. 지금 고정 댓글을 확인하세요. 미국 이야기를 해보고 우리 경기 이야기를 좀 해볼까요? 사실 뭐 우리가 미국하고 중국 경기 영향을 절대적으로 많이 받으니까 어쩔 수 없습니다.
네. 네.
이게 참. 근데 우리 빈센트 김두원 이코노미스트는 미국 경기도 침체 가능성을 보시더라고요.
네. 네. 여전히 있다. 네, 여전히 있다.
그게 뭐 이제 뉴스 기사 보신 분들 아시겠습니다만 글로벌 투자은행들도 미국의 경기 침체를 전망하던 데들도 이제 슬슬 아니다, 경기 침체 안 올 것 같다, 이렇게 스탠스를 좀 바꾸잖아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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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맞아요.
근데 계속해서 경기 침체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시는 이유는 뭘까요?
연초보다 톤은 저도 상당히 완화됐습니다.
예.
그러니까 경기 침체를 제가 바라보는 근거가 되게 중요한데요.
근거.
네, 저는 그것을 제가 갖고 있는 모형을 통해서 신호를 잡는데요. 제가 갖고 있는 모형은 OECD 경기 선행지수 중에서 미국 경기 선행지수가 있어요.
네.
그거 플러스 제조업 지수라고 할 수 있는 PMI 제조업 지수가 있습니다.
네.
그 두 가지를 잘 믹스해서 신호를 도출하는데, 저의 모형에 의하면 올해 상반기에 미국 경기 침체 우려의 시그널이 떴어요. 그러면 이건 선행지표이기 때문에 한 9개월에서 12개월까지 이후에 실제 경제가 역성장하는 침체가 나타난다는 것이죠. 자, 그게 지난 작년 11월부터 올해 6월 달까지 계속 침체가 뜨다가 OECD 경기 선행지수는 한번 발표되면 안 바뀌는 게 아니고 최근 두 달치가 또 바뀌고 합니다.
네. 아, 수정이 되나요?
네, 수정이 됩니다.
예.
그래서 모형의 신호도 조금씩 바뀌는데요. 정확히 6월 달까지 침체 신호가 뜨다가 7월 달께 발표되면서 그전 것이 revise, 수정되면서 6월 달부터 그 신호가 없어졌어요.
신호가 없어졌다는 거,
침체 신호가 없어졌어요.
그러면은 침체 안 온다는 거 아니에요?
네, 그런데 여전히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OECD 경기 선행지수는 잘 바뀝니다.
예. 네.
그래서 한 3개월 정도는 더 지켜봐야 될 필요가 있다.
아, 안심할 수 없다.
네, 그래서 여전히 침체에 대한 가능성과 우려가 낮아진 건 저도 오케이. 제 모형에서도 이미 신호가 나타나고 있다.
네.
하지만 항상 2, 3개월 터를 갖고 바뀌었기 때문에 저 한 3개월 정도는 더 지켜봐야 된다라고 해서 한두 달은 더 지켜볼 생각이고, 그렇다면 이게 곧바로 침체 신호가 없어졌는데 왜 view를 바뀌지 않느냐.
아하. 네.
그게 또 필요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걸 봤을 때 과거 경기 침체가 왔을 때 나타나는 현상들이 여전히 나타나고 있다. 첫 번째, 장단기 금리차 역전이 계속되고 있고요.
어떤 걸까요? 요즘에 장난 아니더라고요. 그 뭐 미국 2년물 국채 수익률이 5% 넘어서고.
네네.
야.
그러니까 이제 엄청나게 혼재돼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이코노미스트니까 모형을 갖고 경제를 조망하는데, 제 모형에 의하면 지난 6개월 동안 침체 신호가 떴다가 갑자기 침체 신호가 사라진 지 한 두 달 됐습니다.
네. 네.
그래도 한두 달 더 지켜볼 겁니다. 왜 지켜보냐면 과거 경기 침체가 있을 때 나타났던 현상들, 특히 경제 지표들, 장단기금리 역전이라든지 미국의 제조업 경기를 나타내는 ISM 제조업 지수가 있는데 그게 지금 몇 개월째 계속해서 침체 국면, 수축 국면에 있어요.
네.
자, 이런 걸 보면 여전히 신호는 혼재돼 있는데 과거에 경기 침체를 왔던 그런 신호들이 동시에 잡히고 있기 때문에 되게 판단이 좀 어렵지만 그래도 여전히 전 침체의 view를 크게 아직은 바꾸지 않는다라고 보고 있고, 그런 의미에서 미국 연준이라든지 미국 기관들이 최근에 더 세게 미국 경제를 보고 있어요.
네.
아틀란타 연은이라는 데가 있습니다.
네.
미국의 지역 연은이에요. 거기서는 이것도 히스토리가 있는데 GDP가 분기마다 발표되잖아요.
예. 네네.
미국같이 전 세계에서 통계가 가장 우수한 국가에서 이게 말이 되느냐. 깜깜이를 3개월씩 한 번씩 보는 게. 그래서 매일 나오는 경제지표의 일부를 갖고 GDP를 미리 추정하는 GDP Now Forecast라는 것을 발표합니다.
아하. 네네네네.
매일 발표해요.
네.
이게 가장 주옥 같은 거죠.
이거 매일 발표한다?
분기 한번 볼 수 있는 것을 적어도 매일 아니면 주간 단위로 확인할 수 있는데 이게 3분기 미국 GDP의 성장률 전망치가 발표되고 있거든요.
네.
5.6%까지 높아졌습니다.
그러면은 계속 높아진다라는, 좋아진다라는 뜻 아니에요?
<laughs> 네.
네.
그러니까 미국 정부는 단결해서 one voice로 미국은 침체 없다.
네.
성장이 오히려 3분기에 더 폭발한다. 그렇게 신호를 주고 있죠.
어허. 근데 장단기 금리가 역전이 더 심화됐는데도 불구하고 GDP Now Forecast에 의하면
네.
성장률 전망치는 계속해서 좋아지고 있는 거네요.
네.
어느 장단에 우리가 춤춰야 됩니까?
그래서 그 판단은 각자 하는 겁니다.
예.
하지만 다양한 정보를 갖고 그 확률을 높이는 거죠. 이렇게 보는 혹자도 있죠. 미국 말 들어야지. 미국 중앙은행 말 들어야지. 괜찮대잖아.
그냥 순응하라.
네.
네.
뭐 Don't fight Fed라는 게 있죠.
예.
예, 연준에 대항하지 마라. 그러면 연준이 사라 그러면 사고 팔라 그러면 팔면 됩니다.
네. <laughs> 네네네.
<laughs> 네, 간단하잖아요. 네, 근데 이제 그런 시대가 아니었다라는 게 과거 역사에서 늘상 있었다는 거. 가깝게 2012년부터 시작해서 연준이 괜찮다고 해도 항상 위기가 왔었고, 연준이 불안하다 해도 괜찮았고, 그래서 어느 기준점을 좀 잡아야 되는데, 그러면 과연 이 GDP 3분기 아틀란타 연준에서 뭐 때문에 이런 5% 이상의 초유의 사태입니다. 미국의 어마어마한 규모를 봤을 때 5% 성장이라는 것은 이거는 위기라는 것은 없고 오히려 호황이거든요. 근데 그 세부 항목들을 보면 결국 AI 관련된 투자가 엄청나게 늘고 있다라는 게 근거예요. 자, 주식 투자나 아니면 자산 투자, 재테크 투자는 거기에 집중해서 미래를 보고 있는데 실상 그렇게 될지는 데이터를 하나하나 업데이트 되면서 봐야 된다는 것이죠.
일단 그 미국의 경기 침체는 없을 것이다. 미국 경기는 호황이다라고 주장하는 가장 큰 근거 중에 하나가 바로 고용시장이잖아요.
맞습니다.
중국하고는 너무 다르죠.
네.
미국은 고용시장 핫하고 3%대 실업률이면은 거의 코로나19 이전 수준.
네. 네.
그거 완전 고용이라고도 보던데.
네, 현재 7월달 기준으로 3.5% 실업률이니까요.
네.
그럼 완전 고용 수준. 그러니까 완전 고용 수준이라는 것은 실제 우리가 사회주의 국가가 아니기 때문에 적재적소의 공급, 그러니까 구인과 구직이 1대1로 100% 매칭되지는 않습니다.
그렇죠.
우리가 어디에 입사할 때도 입사 기간이라는 한 2, 3개월 동안의 텀이 있는 것처럼 그런 수준에서 마찰적 실업, 즉 자연스럽게 나타나는 이동 간의 실업을 제외하고 이 정도 실업률이면 거의 그냥 완전 고용이다 라고 하는 게 완전 고용 실업률인데, 네, 그게 이제 3%에서 4% 언더 왔다 갔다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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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일하고 싶은 사람은 일할 수 있는. 네.
그러니까 3.5%면 거의 이제 완전 고용 수준인데, 자, 그러면 이렇게 완전 고용 수준임에도 불구하고 침체 얘기가 나오는 이유가 뭐냐라고 보면, 자, 고용은 두 가지죠.
네. 네.
하나는 임시직이 있고 정규직이 있고 제조 고용이 있고 서비스 고용이 있고.
음.
그럼 고용이 왜 이렇게 좋아졌냐 라고 하면 임시직 중심의 서비스업 고용이 상당 부분 좋아졌다는 것이죠.
네. 임시직 중심의 서비스업.
네.
좋은 거는 아닌 거예요, 그럼?
나쁜 것보단 괜찮지만 그래도 그게 100% 정도.
아, 이거 괜찮은데 나쁜 것보단 괜찮지만, 아,
네. 정상 상태냐. 그러니까 지금 미국의 성장률이 5% 이상을 치고 올라갔을 때, 그렇게 강건했을 때 고용시장하고 똑같으냐.
음,
그때도 고용이 좋았단 말이죠.
음,
근데 그때는 정규직, 제조, 서비스업 다 튼튼하게 좋았는데 지금은 성장률은 그때랑 비슷하다 하더라도 고용시장이 약간 절름발이 비슷한 듯한 모습이 보인다.
네, 네. 약간 내용이 조금 묵다.
네. 네.
예, 밍밍하다.
<laughs> 그렇죠.
근데 사실 미국이 리쇼어링, IRA 법안 이러면서 거의 이제 세계 공장이 되려고 하지 않습니까?
네. 맞습니다. 네.
다 미국 들어와서 만들어.
네. 네.
자동차고 뭐 배터리고 뭐 다 들어와.
네.
반도체도 들어와.
맞습니다.
그러면 미국은 일자리가 계속해서 이제 양질의 일자리.
네.
뭐 자동차에서 배터리에서 반도체 얼마나 양질입니까?
그렇죠.
일자리가 늘어날 수밖에 없잖아, 거기는.
미국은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고 기대감을 안고 미국 투자를 해라 라고 하는 거죠.
예. 네.
하지만 자, 모든 것 기업은 영리활동하는 겁니다.
음.
상당 부분 세제와 favor, 혜택이 있을 거고 그 혜택은 업체들한테는 기회이지만 미국 정부한테는 부채일 거고요.
네. 음.
더 나아가서 과거랑 10년 전에 중국에서 지었을 때 배터리 공장과 지금 미국에서 지었을 때 배터리 공장은 아마 고용, 그쵸, 비용과 고용 이런 것들이 완전히 다를 것이다.
네네네. 비용. 아. 그렇죠. 기업들도 사실은 울며 겨자 먹기로 간 건데 얼마 전에도 뉴스에도 나왔습니다만 IRA 법안 이후에 미국 투자를 가장 많이 하기로 결정한 나라가 대한민국, 우리나라 기업들이고, 물론 시장은 있습니다만 또 뭐 보조금을 이제 미끼로 해갖고 이렇게 울며 겨자 먹기로 가는 것도 있는 거고, 근데 그냥 기업들 입장에서 좀 비용 부담이 어쩔 수 없이 커질 거고, 근데 그게 또 계속 된다면 미국은 어찌됐든 간에 양질의 일자리는 얻을 수 있는 거고.
<laughs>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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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미국 경기를 골디락스 국면으로 진입했다라고 보는 전문가들도 있더라고요.
네. 네.
말씀드린 것처럼 고용시장 안정적이고 이제 실제로 임금 인상률도 좀 안정이 되고 있고 물가 상승률도 이제 뭐 한 3%대 초반으로 내려오고 있고 그거 봤을 때는 이제 뭔가 되게 안정적으로 가는 것 아닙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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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골디락스 얘기가 나오는 것은 침체는 없고, 그러니까 성장은 어느 정도 되고, 문제였던 인플레이션, 물가가 잡혔다.
예. 잡히고.
골디락스는 물가가 잡혔다는 거예요.
네네네.
근데 단정 짓기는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이제부터 디테일하게 소비자 물가 상승률을 한번 봐야 되는데, 네, 편집하시는 PD님이 좀 힘들 것 같습니다.
네.
<laughs> 네.
왜요, 왜요?
미국의 CPI가 헤드라인과 핵심, core CPI라는 게 있어요.
예. 그쵸.
네, 헤드라인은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뉴스 플로우상의 CPI, 소비자 물가 상승률입니다.
네.
거기에 농산물이라든지 석유를 제외한 정말 핵심적으로 변동성을 크게 나타나는 것을 제외하고 정말 찐 물가가 뭐냐라고 하는 것을 그 core CPI라 그러는데, 이 두 가지의 기조와 흐름이 지금 조금 다른 국면입니다.
네. 어, 네.
CPI, 소비자 물가 상승률은 작년 7월에 고점 찍고 쭉 내려왔다가 올해 7월이 바닥이에요.
내려오고 있죠. 음.
기저효과라는 것이죠.
네.
그럼 이제 앞으로 헤드라인은 올라갈 겁니다.
음.
코어는 작년 9월이 한 2, 3개월 늦어요.
음.
9월이 고점이었어요.
네.
올해 9월까지 코어는 내려갈 겁니다.
아,
그러면 지금부터 9월달 경제지표는, 미국의 경제지표는 한 달 정도의 시차가 있습니다.
예.
9월달 소비자 물가를 우리는 10월 중순에 바라봅니다. 그럼 10월 중순까지는 어떤 얘기가 나올 거냐?
음.
골디락스 얘기가 계속 나올 겁니다. 왜냐하면 핵심 소비자 물가 상승률이 내려갈 거니까.
아, 네.
하지만 9월 기저효과가 끝나고 나서 다시 한번 오를 가능성이 매우 높아 보이는데, 기저를 감안하면, 그럼 올해 연말쯤에는 다시 한번 인플레이션에 대한 압력이 높아질 겁니다.
네. 음.
그게 지금 미국의 한 6개월 동안의 소비자 물가 흐름의 전망입니다. 자, 이건 팩트예요. 자, 그러면 여기에 이제 정책 입안자들의 이해관계가 들어가는 겁니다.
음. 음.
연준 입장에선 모든 시장의 컨센서스와 이런 것을 연준이 만드니까요. 그 연준 입장에서는 9월 달까지는 물가가 내려가지만 9월 이후에는 물가가 오를 가능성이 높으니, 그럼 연준의 스탠스와 연준의 보이스는 물가가 올라가는 것을 미리 notice해야 되는가, 아니면 여전히 내려가고 있는 것을 먼저 notice해야 되는가, 상당히 정책적 입안자들의 고민인 것이죠.
네. 음. 그러니까 컵에 물이 반밖에 없느냐, 반이나 있느냐 이건데, 근데 사실 연준에서도 그거 알 거 아닙니까?
<laughs> 그쵸. 네.
뭐 모두가 알듯이 전년 동기 대비, 뭐 전월비 이렇게 보는 거고, 당연히 전년 동기의 기저가 높았으면은 이번엔 낮게 나올 수 있는 거고, 낮았으면 좀 역기저 효과가 나올 수도 있는 거고, 그러면 전월비 흐름이나 이렇게 보고 또 판단을 하면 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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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가 전월비도 충분히 고려해야 되죠.
네,
하지만 전월비를 고려한다 하더라도 지금 골디락스 얘기가 나오는 것은 물가가 잡혔다.
네,
물가가 잡혔다는 것은 1년 전만 하더라도 소비자 물가 상승률이 미국이 9%였는데 지금 3%로 내려왔다.
네네네.
이건 전년 동월 대비 증가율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네네네. 네.
따라서 기본적으로 전월비 이런 거 다 봐야겠지만 우리 흔히 그래서 몇 퍼센트인데 물가가 라고 했을 때 아, 물가가 전월 대비 0.2%야 괜찮아 라고 얘기하는 사람은 없죠.
음. 음.
작년에 9였는데 올해 3%야 라고 얘기하는 것처럼 네, 올해 한 9월, 10월이 이런 통계 간에 약간의 미스매치가 있는 상황입니다.
음. 네. 근데 앞으로는 좀 진정이 된다면 그냥 연율로 따졌을 때도 3% 안팎의 CPI, 소비자 물가지수 상승률이 나오지 않겠네 이런 목소리도 나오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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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물론 그게 미국 연준이 목표로 하는 건 2% 정도의 물가 수준이니까 그보다는 높지만 되게 애매해지죠.
네, 네, 네,
그럼 그거 가지고 지금 5.5%대 기준금리를 계속 가는 게 맞느냐?
그러니까, 네,
그럼 3% 되면 조금 그래도 금리를 내려야 되는 거냐?
네.
어떻게 봐야 될까요?
그러니까 이게 상당한 고민이에요. 연준 내에서도 끊임없이 얘기하고 공교롭게 이거 편집본이죠?
예.
이거 언제 올라갈지 모르겠는데 이거 생방송인가요?
이거 바로 올라갈 아니요, 생방은 아니죠.
<laughs> 네네.
네.
그럼 이제 잭슨홀 미팅 나오겠죠?
아, 맞아, 맞아.
네, 그것 때문에 제가 말씀드렸는데
왜냐면 잭슨홀 미팅이 우리 시간으로 금요일 밤?
네네.
그러면은 아, 맞다. 저희가 이거 내일 올라가죠? 아, 저희가 이게 시의성 있는 건 바로 열심히 일을 합니다.
그래요? 그러면 오케이. 그러면 네, 잭슨홀 미팅 바로 그날입니다.
24일 목요일에 나가니까 잭슨홀 미팅 24일부터 26일까지 펼쳐지는데 아마 파월 의장의 연설은 그쵸, 금요일 밤.
네. 25일 10시. 네.
빨리 예언해 주십시오. 예언.
<laughs>
<laughs> 틀릴 각오하고 예언. 이번에 파월이 뭐라 한다. 사실 1년 전 그 잭슨홀 미팅 때는 거의 파월 형님이 회초리만 안 들고 나왔지 그냥 후드려 팼습니다.
네네. 네네. 맞습니다. 네.
<laughs> 니네가 금리 인하를 기대해?
네.
이러면서 확 그냥.
네.
이번에 어떨까요?
이번에는 파월 의장의 작년 연말부터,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먼저 히스토리를 말씀드리면 연준이 체면을 구겼죠. 인플레이션 transitory, 인플레이션은 일시적이다 라는 판단으로 체면을 좀 구긴 다음에 자구책으로 시장과의 소통을 하기 위해 하나 파일럿을 딱 선정했는데 그 기자가 있죠.
맞아, 틀렸죠.
닉 기자.
아, 닉 타미라우스인가? 타미리오스? 아, 모르겠다.
닉 기자가 지난 오늘 밤하고 어젯밤 비슷하게 또 힌트를 흘렸어요.
예. 네. 아, 그래요?
네, 이런 얘기 대충 할 거다.
뭐라고 흘렸나요?
목표 2%라는 것이 어떤 과학적 근거로 연준이 계산하는 게 아닌 거기 때문에 그것에 맹목적으로 집중하다 보면 더 잃을 것이 크다.
예. 그쵸.
자, 중립금리 목표 수준의 2%의 재산정 가능성이 있다라는 것을 흘렸어요.
아,
자, 그렇다면 뭐 예언이니까 파월 의장이 아마 연준의 이 목표 2%에 대해서 변경 가능성을 시사한다.
네.
이건 엄청난 파급 효과가 있을 겁니다.
그렇죠.
그런데 또 연준 내부에서는 연준의 지역은행들은 또 곧바로 어떤 얘기를 하고 있냐면 연준이 그렇게 경거망동하게 2%의 목표를 바꾸면 안 된다. 오히려 신뢰성이 더 큰 결여를 나타낼 수 있다. 첨예한 대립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어떻게 보고 있냐면 뭔가 지금의 이 목표 2%에 대해서 부담을 느끼고 있구나.
네. 그러니까 2년 전에 완전 상황이 지금 180도 전으로 되돌려 보면은 기준금리를 좀 빨리 못 올릴 때, 빨리 안 올리려고 할 때 물가 상승이 막 올라가고 있는데 그때 이제 파월 의장이 그 얘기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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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2%가 2.0을 우리가 목표로 하는 게 아니라 이게 뭐라 해야 되나?
네, 네. 밴드.
그때 AIT였나요?
네. 평균 인플레이션 타겟.
그쵸.
네.
평균치로 그냥 2%대 언저리면은 우리의 목표치 안에 있는 거야.
네.
그러니까 금리 빨리 올릴 필요 없어.
네.
막 이런 식으로 갔었던 건데 그러면 지금은 반대로 물가가 내려오고 있는 상황에서도 그냥 평균치로 뭐 한 2, 3% 언저리면 괜찮은 거야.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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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러면서 금리를 내릴 수도 있다?
네.
이걸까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연준은 뭐, 룰 베이스의 집단이기 때문에 목표 2%의 과학적 근거가 없다는 게 어떤 거냐면 이 2%가 과거 뉴질랜드 은행부터 시작해서 연준의 2% 목표로 자리 잡는 데 있어서 뭔가 과학적 근거가 없다라는 것이 공식적인 입장이에요. 이거는 제가 볼 때 상당히 의미가 있습니다.
네네네. 네, 그냥 목표일 뿐.
그렇죠. 그런데 연준 내부에서 dual mandate라 그래서 고용과 실업, 그리고 소비자 물가, PCE 뭐 이런 것들을 갖고 해서 금리를 산정하잖아요.
네. 네.
또 테일러 준칙이라고 민간에서 활용하는 것도 있고 다양한 중립금리 산정 모델이 있습니다.
네.
뉴욕 연은에서는 DW 모델이라 그래서 뭐 향후 인플레이션 프리미엄 갖고도 막 산정하고, 그러니까
아, 그냥 공부 잘하시는 분들이어가지고, 예, 다양한 모델.
다양한 모형들이 있어요.
네.
그러니까 그게 괜히 나온 숫자가 아니라는 거.
아,
목표 2%와 지금의 적정 금리라는 게.
네.
근데 이 부분들의 기준을 갖고 뭔가 이런 학술 포럼에서 얘기를 한다는 것 자체가 그 뒤에 나타나는 이 연준의 정책 방향성의 변화를 시사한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먼저 약간 흘릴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렇죠.
연준이 방향 전환하기 전에 약간 조금 고개 이렇게 어느 쪽 보고 있는지 그 시선을 감지하려는, 물론 나중에 no-look pass를 할 수도 있습니다만, 그래서 닉 티라미오스 기자가 그런 기사를 살짝 쓴 거고, 근데 그 기자가 이제 연준에 엄청난 빨대가 있지 않습니까?
네, pivoting이라고 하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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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이게 기자들 표현을 이제 빨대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laughs>
이제 주요 취재원한테 빨대 콕 꽂아놓고 그것을 쪽쪽 빨아 쓰는 거예요, 특종을.
출입 기자죠. 네, 네, 네,
그 월스트리트 저널의 닉 기자가 딱 그건데 가능성이 높을까요?
네, 네. 좀 가능성이 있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항상 그래 왔어요.
예.
네, 연준의 큰 변화가 있기 전에 시장과의 어느 정도의 온도차를 확인하기 위해서.
충격을 주지 않으려고.
그렇죠. 그래서 저는 보면 이 잭슨홀의 그런 흐름들이 9월 FOMC에서의 결정에 미리 전야제, 전추전의 시간이다라고 보고 있고, 그게 왜 그러냐면 지금 9월 달에 동결 가능성이 꽤 높아졌습니다.
네네. 그쵸.
네, 그리고 그 다음에 11월이나 12월에 한 번 더 올린다.
올릴 것 같다라는 전망들.
네, 근데 그 컨센서스를 어떻게 또 바뀔지.
그러니까 물론 이거는 틀린다면은 이제 우리 빈센트님이 틀리는 게 아니라 <laughs> 월스트리트 저널의 이제 닉 기자가 잘못 흘린 거고.
네네.
자, 그런데 약간 저는 그런 생각도 해봐요. 항상 시장이 큰 충격을 받고 흔들리고 있으면 연준의 의장이 좀 마사지를 해주기도 하고 시장이 너무 기대를 갖고 앞서 나가 있으면 조금 이제 회초리 가지고 오기도 하고 그런데 이번에는 미 국채 금리도 그렇고 굉장히 많이 뛰어 있는 상황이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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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한 8월 23일 현재 뭐 한 10년물이 4.3 넘어 있고 2년물도 5% 넘어 있고 막 이런 상황이니까 그럼 뭐 뭔가 좀 마사지 해주러 나와야 될 것 같은 타이밍?
네네. 네.
이게 저만의 생각인데 어떠세요?
그게 <laughs> 아니에요. 그거는 대표님의 생각이 아니고 시장 참여자들이 다 그렇게 익숙해졌죠. 네, 익숙해졌죠.
익숙해졌죠.
네, 문제는 익숙해졌어요.
그러니까 Fed put.
네.
네.
근데 저는 글쎄요, 뭐 익숙한 것과의 이별을 준비할 때?
<laughs> 그건 뭐예요?
<laughs> 네, Fed put이 작용을 덜 할 것 같습니다.
Fed put이라는 건 약간 시장이 좀 지쳐 있을 때 우리 연준 형님 들어오셔서 뒤에서 이제 밀어준다.
네. 네, 맞습니다.
괜찮아!
네.
자신감을 가져.
네, 그런 정황들이 꽤 나타납니다.
이건데.
왜냐하면 왜 연준이 달래줘야 되지? 라고 봤을 때 과거에 불안한 것들이 항상 있었잖아요.
예. 네네네.
올해 연초에도 지역은행부터 시작하고 상당히 무너지고 있고 신평사들의 미국의 국가 등 신용등급뿐만 아니고 대형은행, 지방은행들 다 신용등급을 rating을 낮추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Fed put에 대한 기대가 저는 적다라고 보는 건 애틀랜타 GDP Now가 3분기에 5.6%, 8%를 예견하는 것처럼 미국 경제 괜찮다.
네.
미국 경제 괜찮다.
네.
라는 것이 상당 부분 방점이 있을 것 같고, 또 닉 기자를 통해서도 이번에 언급했던 것은 목표 2%의 변화 가능성, 목표 2% 인플레이션을 고집하다가 오히려 미국의 성장률에 더 큰 침체를 야기할 수 있다라는 것이 닉 기자의 멘트였어요.
네.
그러면 이 성장에 대해서 자신감이 연준 내부에서도 크지 않다.
그러니까 지금 막 5%대 중반 나아가서 막 5% 후반 금리로 쭉 가면 지금은 잘 나가지만 이거를 높은 금리가 완전 제약시켜버리는, 족쇄를 달아버리는 꼴이 될 수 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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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게 이미 Fed put이 진행되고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미 dot plot이라 그래서 3, 6, 9, 12마다 점도표를 주지 않습니까?
네네네.
내년도 연준은 금리를 낮춘다고 예고하고 있습니다.
아하.
네. 근데 그 시점이 어딘지를 지금 타진하는 건데 잭슨홀과 9월 FOMC에서 그게 타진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아하하. 근데 어찌 됐든 간에 미국은 저기 중국 쪽 계획경제에 있는 사회주의 있는 나라보다 어떻게 보면 운전을 더 잘하는 거죠.
네. 아, 운전이요?
예.
네.
그렇지 않나요?
일론 머스크가 2030년에는 인간이 운전을 하면 불법이라고 그랬습니다.
예.
<laughs> 네.
<laughs> 자율주행으로. 근데 어찌 됐든 간에 연준은 그 강력한 힘을 갖고 있고 연준의 뜻대로 어떻게 보면 시장은 또 흘러가고 있고.
네. 네.
미국 경제는 그러면은 얘기를 들어보지만 그래도 침체 가능성이 있어서 그렇지만 크게 막 우려하거나 그러지는 않아도 될 거라는 이야기일까요?
네. 그렇죠. 이제 고용, 실업, 미국 경제의 67%를 작용하는 소비 경제의 근간이라고 할 수 있는 고용 지표가 완전 고용 실업을 달성하고 있고, 그럼 소비가 튼튼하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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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하반기 불안했지만 성장률 전망치 자체도 이미 과거보다 훨씬 더 높은 성장률 기대감을 모으고 있다.
음,
단 지역은행들 아니 높은 수준의 금리 때문에 불안한 것들이 있지만 그런 것들은 상당히 수면 아래로 내려가고 있다 라고 하는 게 현재 상황입니다. 대부분 컨센서스로 자리 잡고 있고요. 하지만 제가 봤을 때는 시차라는 게 항상 있을 것이다.
음. 네,
왜냐하면 너무나 높아진 기준금리, 모기지 금리가 지금 급등하고 있어서 미국의 주택 지표들이 다시 한번 크게 둔화세를 보이고 있거든요.
네.
자, 이런 것은 전부 다 전초전 신호입니다.
음,
그래서 저는 여전히 제가 생각하는 것보다 미국 경제가 연착륙되는 거, 아니면 약간의 부진하는 것이 좀 더 뒷걸음질 친다 하더라도 아예 없어진 건 아니다.
아,
골디락스까지 얘기하기에는 너무나 이런 전초전, 위기의 전초전에 나타났던 시그널들이 여전히 많다.
음, 음. 그래서 너무나 낙관해서는 안 된다.
저는 보수적으로 봅니다.
아직까지는 좀 살살, 살살, 살살.
네.
근데 이제 투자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물론 또 이제 현재의 경기와 자산시장 또 주식 이건 또 달리 갈 수 있잖아요.
네. 네.
뭐 아무리 경기가 어려워도 뭐 한 2만 5천 개 기업들 중에 돈 잘 버는 한 100개 기업은 신고가 갈 수 있는 거고, 자산시장에는 그러면 어떤 게 더 나은 걸까?
네. 아, 그죠. 네.
예를 들어서 경기 침체가 오지 않고 금리가 유지가 되는 것, 그리고 경기 침체가 와서 빠르게 금리를 내리는 것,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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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떤 게 더, 예.
뭐가 좋냐고요? 그거는 내 포지션에 따라 다르죠.
아유, 정답이네.
이미 주식을 잔뜩 사고 있는 사람인가, 아니면 이제 살 사람인가.
네네네. 주식을 잔뜩 갖고 있다면 경기 침체가 좀 오는 순간에서 막 금리를 팍팍팍 내려주면 좋을 것 같고.
오는 순간 아니에요.
아니?
네, 일단 내 주식을 갖고 있는데 침체가 왔다는 것은 급락 이후의 반등입니다.
네. 네. 침체가 그래도 왔으니까 금리를 내려서 대응을 해줄 텐데 그거는 한 번에 충격이 없을 수가 없다.
항상 그랬고요.
예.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사후적으로 보면 침체 왔고 금리 내려서 결과적으로 회복했네 라고 하지만 그 안에서 주도주가 바뀌었을 거고, 그러면 내가 갖고 있는 포트폴리오의 종목이 바뀌었을 가능성이 꽤 크고요.
네. 음,
또한 급락했을 때 과연 곧바로 이번에 코로나 사태처럼 긴급회의를 열고 과감하게 금리를 인하할 가능성은 사실은 지나고 나봐야 됩니다.
음, 네. 음,
한 번에 몇백 bp 내린 게 아니고 며칠에 걸쳐 내리거든요.
네.
따라서 침체가 오면 그게 기회다라고 하는 분들은 지금의 포지션이 아예 중립적인 사람들이 침체를 기다리는 듯한 view이고요.
예. 어,
하지만 그런 사람들은 없습니다. 왜냐하면 다 경기 침체나 이런 기다리는 사람들은 이미 주식 투자를 하고 계시는 분들이 상당 부분이에요.
아하, 아하.
그러니까 침체를 기다리는 거고, 아니면 기다리는 것이 결국에는 위험을 두려워하니까 바라보는 것이죠.
그러면 침체도 없고 금리가 인하가 되는 게 이건 뭐 500점짜리 시나리오인데.
그런 적은 없죠. 선제적 보험성 금리 인하라는 게 있습니다.
그쵸?
네, <laughs> 있었어요.
예. 아니, 왜냐면 뭐 아까도 이야기를 했습니다만 물가 수준 자체가 이제 좀 내려오고는 있으니까 그래도 그렇지 5%는 너무 높은 거 아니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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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거기에 좀 더 ing 몇 가지 단서가 더 붙어야 됩니다.
네.
물가가 내려오고 있는 게 아니고요. 아예 잡혔다.
아하. 물가가 내려오고 있는 게 아니라 아예 잡혔다라는 확실한 신호가 있어야 된다.
연준이 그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시장에 지금 금융시장이 어려운 건 이미 채권 가격들이 좀 잡히면 너무 높은 수준의 금리니 지방은행들도 삐걱거리고 다 힘들어지니 경기 침체로 나락으로 가기 전에 연준이 먼저 움직일 거야.
예. 네. 예. 그쵸.
그게 다 금융시장에 지금 금리 인하에 대한 베팅이 상당 부분 들어갔다가 연준이 계속해서 얘기하고 있는 거죠. 아니야. 우리는 확실히 모든 것을 다 확인한 다음에 액션할 거야. 경거망동하지 마. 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물가가 확실히 잡혔다는 신호가 있어야 금리 내릴 것이다 라고 하면 또 이제 주식시장 또 흔들리겠죠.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서 요번에 잭슨홀에서는 근데 그 확실히가 과거처럼 목표 2%는 아닐 수 있어.
야, 이거
3%야 4%야 뭔가 바뀔 수 있어 라는 게 요번 주에 그게 사람들이 기대가 되는 거죠.
참 공부 많이 한 형님들 참 문제 어렵게 낸다, 그렇죠?
그게 엄청 중요한 거죠.
하여튼 그거는 그래서 파월 의장이 어떤 이야기를 하는지를 지켜봐야 되는 거고.
네.